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시장이 전반적으로 지난 6월 25일 바닥을 찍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보시는 대로 아주 강력한 시세를 내기 위해서 지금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좋은 생각으로 좋은 종목들을 잘 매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급등 종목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소리바다가 이미 100% 이상 상승을 하고 차익 매물이 나왔고요. 그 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지금 100% 이상 시세가 나는 종목들이 나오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좋은 종목을 잘 매수하셔야 됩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좋은 종목 추천을 드렸죠. 내일입니다. 벌써 이제 주말이 가까워졌는데, 내일 오전 8시 30분에도 88TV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회 잘 잡으시고, 이럴 때일수록 주도주를 매수해서 여러분들이 잘 가는 쪽에 배팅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7월 25일 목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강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7.93포인트 상승한 1912.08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2023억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이 1888억, 기관이 178억 매수를 보였는데, 특히 연기금이 333억, 투신이 223억, 사모펀드도 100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2억 매도를, 비차익거래가 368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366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두드러졌죠. 종이, 목재와 통신, 섬유 의복과 서비스 업종을 약세인 반면 거의 대부분이 강세 마감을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삼성생명과 신한지주, SK텔레콤만 약세였고 한국전력이 보합이었고, 나머지는 거의 상승이었습니다. 특히 포스코가 1.56%, SK하이닉스가 1.24% 등 전 종목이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4원 30전 내린 1112원 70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변동성 없이 1달러 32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7개 종목을 포함해서 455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341개 종목이 조정을, 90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이 전날보다 1.96포인트 상승한 543.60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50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78억, 기관은 17억 매수를 했는데요. 프로그램도 비차익 거래 위주로 거꾸로 단기적으로 좀 매물이 나오면서 5억 정도 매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다수 업종이 혼조세였죠. 이제 뭐 강세 종목도 있고 전반적으로 절반은 약세 종목이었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강세 종목이 약간 많았습니다. 뭐 셀트리온부터 시작해서 위메이드까지 6개 정도 종목이 약세였는데 반면 포스코 ICT가 4.9%, CGN이 2.5% 등 7개 종목이 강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강세로 아주 강한 모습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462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409개 종목이 조정을, 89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제조업 PMI 지수가 확장 국면으로 돌아서면서 유럽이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의 장세 국면은 바로 유로존 민간 경기의 개선으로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 시장 조사업체 마르키트가 7월 유로존 PMI가 50.1로 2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선 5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이 경기를 반영하는 복합 PMI가 50.4로 무려 18개월 만에 확장 국면으로 진입을 했는데요. 특히나 독일의 PMI가 6월 48.6에서 7월 50.3으로 상승을 하면서 보통 여러분 아시겠지만 확장 국면은 0과 100 사이인데 50이 기준선이고 50을 넘어가면 경기가 좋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전문가 예상치는 49.2였는데 훨씬 뛰어넘는 거의 0.9포인트 이상 넘는 좋은 실적을 보였습니다. 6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던 유로존 경제가 2분기에도 약간 정체 상태이긴 하지만 3분기부터 성장세가 회복이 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겠다라는 것이었고요. 그리스가 여러분들 뭐 그리스가 안 좋다고 그러는데 지금 중국의 중류추 이상에서는 요새 이제 웰빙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리스의 그 기름 여러분 잘 아시죠? 그리스에서 많이 나는 그 기름과 그리스의 유기농 작물들을 전부 다 중국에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 좋을 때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반면에 항상 악재가 있을 때 거기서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 쪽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그리스가 노동력 이동 문제만 해결되면 7월 안으로 25억 유로의 구제금융을 또 자금을 제공을 받고 이것이 또 유럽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기업의 양호한 2분기 실적이 유럽의 투자자에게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이 전날보다 1.6포인트 상승한 301.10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은 전날보다 22.99포인트 상승한 6,620.43을, 독일의 닥스 30도 64.88포인트 상승하면서 8,379.12를 기록을 했습니다. 프랑스 객사공은 전날보다 39.66포인트 상승한 3,962.75를 기록을 했는데요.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 볼보가 2분기 순이익이 예상을 상회했다는 소식에 4% 이상 급등을 했고요. 유럽의 저가 항공사 이지젯이 2분기 매출이 11% 급등하면서 주가도 3.67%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 가격은 2011년 11월 이후 상장한 이후 최고가인 장중 1459펜스까지 돌파했다가 내려온 가격이었습니다. 유럽의 대표적인 은행이죠. 코메르츠방크, 소시에타 제네랄, RBS 등 아주 유럽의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급등에 대한 장기 매물이 나오면서 약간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본격적인 2분기 실적 발표로 호재와 악재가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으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미국의 상무부가 6월 신규 주택 매매가 연율 기준으로 전월 대비 8.3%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6년 5개월 만에 최고치인 49만 7천 건을 기록을 했는데요. 지난 2008년 5월 이후 최고 수준이고 시장 예상치가 전월 대비 1.7% 증가한 48만 4천 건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신규 주택 매매의 증가로 주거용 건축과 주택 가치도 동반 상승하면서 경기 회복에 또 기여를 했는데요. 마이너스 요인으로 주택담보대출 모기지가 수요가 6주 연속 감소를 했는데 그 이유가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겠죠. 이제 경기가 좋아진다고 그러니까 금리가 조금 올라가면서 2년 고점 수준까지 상승한 것이 주 원인이 됐습니다. 미국 모기지 은행가 협회에서 전주 주택융자 신청자 수가 2주 대비 1.2% 감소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에다가 뭐 그렇긴 하지만 2분기 실적들이 예상외로 미국의 그 기업들이 좋은 실적과 조금 약간 나쁜 실적이 나온 회사들이 있었는데, 애플이 전날 장 마감 후에 3분기 순이익이 69억 달러, 주당 7.47달러를 기록 발표하면서 무려 5%가 넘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작년 동월 대비 88억 달러, 주당 9.9달러 32센트보다 21.5% 감소한 모습이었는데, 주당 순이익은 전망치 7달러 31달러 1센트를 상회를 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잉도 시장의 2분기 순이익이 10억 9천만 달러로 주당 1달러 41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작년 대비 동월 대비 증가한 모습인 반면에 79센트 정도 약간 조정하면서 끝냈습니다. 포드 자동차가 2분기 실적이 또 호조를 보였죠. 그래서 이제 2.54% 상승을 했는데 2분기 순이익이 12억 3천만 달러로 주당 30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반면 캐터필라는 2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2.4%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25.50포인트 조정한 15,542.24를, S&P 500도 6.45포인트 조정하면서 1685.94를 기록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전거래 대비 0.32% 거꾸로 올라가고 있죠. 상승한 3,579.60을 기록을 했습니다. 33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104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CBOE 5년 만기 국채, CBOE 10년 만기 국채, 다우존스 전자부품과 아멕스 컴퓨터 기술지수, CBOE 기술지수, 아멕스 컴퓨터 하드웨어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10개, 하락이 20개였는데 휴렛 패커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IBM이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나스닥 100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30개, 하락이 65개였는데 애플 컴퓨터가 5.1%, 중국의 베이징에 본사를 두고 있는 바이두닷컴이 3.2%, 체크포인트 커뮤니케이션 2.4% 강세를 보였고요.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113개, 하락이 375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레드우드에 위치한 비디오 게임 업체 일렉트로닉 아츠가 6.6% 급등을 했고요. 스위스 슈프하우젠에 위치한 타이코 일렉트론이 5.8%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순전유가 47센트 상승한 배럴당 107달러 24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런던 IC 선물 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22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108달러 91센트로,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22달러 70센트 조정하면서 온스당 1317달러 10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7월 25일 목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오바마 미국 대통령과 쯔엉 떤샨 베트남 국가주석이 회동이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할인창구 대출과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 7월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 제조업 활동지수와 외국 중앙은행 미 국채 보유량, 6월 내구재 수주, 블룸버그 소비자 신뢰지수와 DJBTMU 경기지표 발표했습니다. 일본은요, 아세안 플러스 3 채권시장 포럼이 있고요. 6월 기업 서비스 물가지수 발표했습니다. 유럽으로 건너가서 EU에서 6월 총통화 M3 공급이 있고, 독일이 7월 IFO 산업동향지수와 영국 2쿼터 국내 총생산 GDP 예비치 발표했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닥의 강원랜드가 감사보고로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물이 바람 불고 물이 들어올 때 배를 띄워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도망가지 마시고 좋은 종목들 배팅하십시오. 아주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때일수록 단타 치시면 안 됩니다. 단타 아셨죠? 단타를 조장하는 그 전문가한테 가지 마세요. 왜 단타를 치러 갑니까? 이런 좋은 때는요, 바닥에 매수해서 가만히 갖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수익을 내는 요체입니다. 내일이죠. 7월 26일 금요일 8시 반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보고 계신 88TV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7월 25일 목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